아멘.
저희들 또 모여서 말씀 듣고 또 찬양으로 영광 돌릴 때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이 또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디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지금 헤매고 있는 저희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또한 이 시간 또 말씀 전하시는 이석일 목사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가 일단 이 험악한 세상에 어떻게 살아나가야 할지 말씀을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마친 시간까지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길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 5장을 계속하고 있죠. 그 중에서 오늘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오늘 말씀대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갈등이라는 말이 있죠. 갈등. 갈등이란 말이 무엇일까요? 갈등은 풀을 얘기합니다. 칡과 또 등나무를 얘기합니다. 칡은 어떤 성질이 있는가 하면 자기는 왼쪽으로만 감아드는 성질이 있어요. 왼쪽으로만 감아드는 성질이 있어요. 또 이 등나무는 무슨 성질이 있는가 하면 오른쪽으로만 감아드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한쪽은 왼쪽을 감아들고 한쪽은 오른쪽으로만 감아들면서 자기가 옳다고 하면서 계속 갈아듭니다. 나중에 이제 얽히게 되죠. 얽히게 되니까 그때서야 이거를 풀지 못하고 힘들어한다는 것을 갈등이라고 얘기하죠. 또 모순이라는 얘기죠. 모순. 창과 방패가 있습니다. 이 창은 모든 걸 뚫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방패는 모든 걸 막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서로 상반한다는 얘기 있어요. 이 갈등을 갖다가 심리학적 용어로는 서로 상반하는 경향이라고 그래요. 상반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영어로 conflict라는 얘기예요. 결국 서로가 반대 항상 있는 거예요. 그래야 결국은 충돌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많은 시간을 살아왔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뭐만 쌓이는가 하면 고집만 쌓입니다. 내가 옳다고 완고함만 쌓이게 되죠.
그래서 자기만 옳다고 얘기를 합니다. 남을 인정을 잘 안 하는 거예요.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고 부자지간에도 마찬가지고 모든 데서 이런 게 우리 속에 잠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 인자를 보죠. 사람 인자는 이렇게 서로 의지해야만 산다고 돼 있죠. 근데 나만 옳다고 생각할 때는 어떻게 돼요? 이거는 살 수가 없죠. 의지하는 관계가 안 되는 거죠. 즉 뭐예요? 나만 옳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우리가 날개, 새 날개를 보십시오. 새가 양쪽에 날개가 두 개 있어요. 그걸 다를 비라 그래요. 그죠? 다를 비. 그러니까 이게 서로 다를 때 서로 앞으로 전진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고 오른쪽에 너 왼쪽 너 아니야. 손 내려놔. 그리고 돌면은 그냥 한 군데 팽팽팽 돌게 돼 있어요. 또 반대로 왼쪽이 오른쪽 보고 너 아니야 라고 얘기할 때 또 반대쪽으로 돌게 돼요. 전진을 못하는 거예요. 자, 우리 이렇게 서로 갈등을 가질 때는 또 서로 모순함을 가질 때는 또 서로 이렇게 상반된 것을 가질 때는 우리가 전진하지 못하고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참 재밌는 게요. 우리 갈등은 칡나무와 등나무 아니에요. 그 식물에서 있을 수 있는 얘기죠. 그런데 참 묘하게도 절대로 칡나무와 등나무를 만나지 않는답니다. 이게 식물입니다. 우리는 갈등이라 그러니까 얘들이 맨날 만나가지고 이러는구나. 절대로 식물 세계에서는 이 칡나무와 등나무는 만나지 않는답니다. 또 동물의 세계도 보죠. 동물의 세계를 보면 아무리 사자나 호랑이라도 배만 채우면 그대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걸 뭐라 그래요? 그걸 화라 그래요. 화할 화자. 보면은 이 벼화자에다가 입구자가 있어요. 즉 내가 먹을 것만 있으면 배만 부르면 평. 그때는 서로 평화하다 그런 얘기예요. 그걸 화평이라 그래요. 동물의 세계에서도 그래요. 동물의 세계에서도 내가 배만 부르면 절대로 남을 건드리지 않습니다. 근데 유독 인간의 세계에서만 이것이 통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배가 부르고 하더라도 거기엔 또 갈등이 있는 거예요. 참 하나님 보실 때에 정말 사람을 기가 막히게 만들었는데 식물보다도 못하고 동물보다도 못하고 지들끼리 잘났다고 저렇게 갈등의 위치에 있을 때 얼마나 마음 아픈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서로 불행해져요. 서로 불행해지는 거예요. 누가 시킨 것 같아 서로 그냥 불행해지는 것이 이게 이제 갈등이야.
근데 참 감사한 게 있어요. 뭐냐면 이 불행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개입할 때 다시 시작되는 축복이라 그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불행이란 뭐냐? 거기에 하나님이 개입될 때 다시 시작되는 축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좋은 예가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화평이라는 것은 둘을 하나를 만든다고 되어 있잖아요. 아르헨티나와 칠레 그 국경에 가보면 거기에 뭐냐면 예수님 동상이 큰 동상이 서 있어요. 왜 그러냐? 아르헨티나와 칠레가 서로 100년 전쟁을 할 때에 거기서 어떤 분이 나오셔서 우리가 맨날 이렇게 싸워 좋을 게 뭐냐? 우리 이러지 말자. 그래서 그 탱크를 다 녹여가지고 예수님 동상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전쟁이 안 하고 버렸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항상 전쟁의 그 기운은 살아있는 거예요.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또 서로 마음을 달리 먹으면 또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 자, 오늘 성경을 봅시다. 에베소 2장 보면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어떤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볼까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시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을 다 하셨다 그래요. 지금 뭐냐면 그 당시에는 아주 힘든, 정말 너무 힘들어서 그 갈등이 풀 수 없는 갈등이 하나 있어요. 뭐예요? 유대인하고 이방인이. 유대인하고 이방인은, 유대인은 자기 율법이 있다고 해서 그 율법을 해석을 잘못한 거예요. 원래 법이라는 뜻이 뭐예요? 자, 사무수변 물수변이죠. 왜 땅이 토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꿈이, 많은 먹을 하나님의 꿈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꿈을 이루는 장소를 만드는 곳인데, 하나님의 꿈이 이루는 곳을 만드는 곳인데 그들은 자기네만 옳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방 사람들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물론 율법은 원래 그렇게 주신 게 아니에요. 율법은 하나님의 꿈을 이루라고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잘못 자기들이 해석하고 자기들만 옳다고 얘기해요. 일단 이방인은 뭐예요? 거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떤 말씀이 있는가 하면 이방인은 세상에서 소망도 없다 그랬어요. 또 하나님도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주 그 율법조차도 없는 그런 나라예요. 이방인은. 우리도 이방인이죠. 그런데 그 둘을 예수님께서 막힌 담을 허시고 또 율법도 다 허시고 그 둘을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었다고 그렇게.
그걸 화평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원래 원어는 에이레네 그렇습니다. 에이레네는 뭐냐면 join, 같이 join해서 우리가 enjoy, 예수님 안에서 enjoy 하는 것이 원래 에이레네, 화평이란 말은 그런 뜻이에요. 즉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하나가 되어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모습이죠. 근데 그뿐만이 아니에요. 그 세 사람 하나로 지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는 어떤 문제가 있는가 하면 우리와 하나님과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거긴 뭐가 있어요? 우리 이사야 59장을 보면 죄의 문제가 있습니다. 죄의 문제 때문에 이렇게 서로 가까워 하나님 가까웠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화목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화목이다. 그 화목이라는 뜻은 뭐냐면 καταλλάσσω 그러는데 그 뜻은 뭐냐면 change 하나, change, 서로 바꾼다는 거예요. 즉 우리가 원수된 것, 그 죄와 하나님의 용서와 맞바꾼다는 얘기예요. 그걸 καταλλάσσω라. 서로 change한다. 우리의 죄와 하나님의 용서가 서로 바뀌게. 그럴 때에 진정한 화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갈등이 많습니다. 이 갈등을 지금 누가 나와도 이거를 봉합할 수가 없습니다. 왜? 서로가 골이 깊어졌기 때문에, 그것이 지금 일어난 게 아니에요. 전에부터 우리 마음속에 잠재 있던 게 지금 나온 것이지 그게 어느 날 갑자기 나온 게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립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화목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너무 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예수님 십자가로 인해서 모든 걸 다 소멸시켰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누구 어느 정치인 천만의 말씀, 아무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야말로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서로 간의 마음이 화목될 때 이것이 되는 것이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지금 사순절이죠. 딱 사순절이에요. 우리가 정말 통곡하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아까도 우리가 기도를 했지만 정말 우리가 통회하는 기도를 해야 돼요. 사순절 때. 기도를 해서 정말 이제 우리가 진정으로 회복되는, 돌아올 회자가 아니에요. 제가 항상 회자를 돌아올 회자가 아니라 그랬어요. 우리 마음심에 재회를 씁니다. 그런 회복이지 돌아올 회가 아니에요. 전에보다 더 우리가 단단해지는 하나가 돼야 됩니다. 그게 에베소 4장에 나오죠. 4장에 어떤 말씀이 나와요? 다 하나다. 하나님도 하나고 성령도 하나고 교회도 하나고 모든 것이 하나라 했습니다. 자, 우리 땅이 비가 온 뒤에 더 굳어집니다. 그렇죠? 더 단단해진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마음만 하나가 돼서는 안 됩니다. 영이 하나가 돼야 됩니다. 이 마음만은 해결이 안 됩니다. 왜? 마음은 또 언제 또 갈라지는 것이 모르기 때문에 우리 영의 문제가 해결돼야 돼요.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를 이렇게 체인지해 주신 주님, 그 영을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그 영을 받아서 우리가 진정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더 단단해진 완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자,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동안에 잠재해 있는 걸 다 꺼내야 됩니다. 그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서 아직도 계속 하려고 그러면 그거는 일시적으로 봉합이 됐어도 결국은 또 나옵니다. 우리의 영적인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우리 영적으로 하나가 될 때, 즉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된 그것을 하나님의 용서해 줌으로 인해서 우리가 진정한 하나가 될 때, 그때야 이것이 되는 것이지, 일시적으로 봉합되는 것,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언젠가는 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앞서야죠. 우리 기독교인이 앞서야 됩니다. 우리 신우회가 앞서야 됩니다. 이번 우리 사순절 때 정말 통회의 기도를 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정말 통회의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냥 기도가 아닙니다. 이번 정말 사순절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 정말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 너무 정말 너무 우리가 안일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너무 안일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먹고 살게 됐다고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반목하고 이렇게 우리 대립하는 아버지 이 시대, 우리가 정말 눈물로 회개 통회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우리가 진정한 하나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제일 먼저 단위 우리 신우회입니다. 우리 신우회가 별로 많이 모이진 않지만 정말 우리가 이 3927, 정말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정말 이 어떻게 해야 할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없이는, 우리의 통회의 기도가 없이는, 우리의 통회의 기도가 없이는 절대로 아버지 우리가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모이는 우리만이라도 우리 사순절 때 통회의 기도를 합시다. 그냥 기도가 아니라 주여, 이것이 바로 이러한 대립과 이러한 갈등이 <clears throat> 교회도 마찬가지, 기독교도 마찬가지. 이런 갈등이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이것이 어느 정치인으로 어느 누구 인해서 이루어질 것 같습니까? 절대로 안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우리의 죄와 하나님의 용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정말 아까도 우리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시간 한 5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통회 기도가 있어야겠습니다. 5분 동안 우리 정말 마음을 내놓고 한번 통회 기도를 해서 우리 신우회부터 하나가 되어서 그렇게 될 때 그것이 밑거름이 되어서 정말 이 사회, 이 가정, 이 국가가 더 단단해지는 하나, 하나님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요, 교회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자, 우리 이제 5분간 정말 정말 우리 한번 여기서 마음을 내놓고 한번 우리 통회 기도를 하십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같이 하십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이 나라가 아버지 어떻겠습니까? 아버지 우리 마음속에는 모든 죄악을 다 주님께서 아버지 뜻대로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할렐루야. 우리가 그동안 예수님 믿는다 했지만 과연 내 속에 정말 유대인의 율법만 있었는지 아닌지.